제십오 장 교통방해의 죄. 제백팔십오 조 일반교통방해 육로, 수로 또는 교량을 손괴 또는 불통하게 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교통을 방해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제백팔십육 조 기차, 선박 등의 교통방해, 궤도, 등대 또는 표지를 손괴하거나 기타 방법으로 기차, 전차, 자동차, 선박 또는 항공기의 교통을 방해한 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. 제백팔십칠 조 기차 등의 전복 등 사람의 현존하는 기차, 전차, 자동차, 선박 또는 항공기를 전복, 매몰, 추락 또는 파괴한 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팔십팔 조 교통방해치사상 제백팔십오 조 내지 제백팔십칠 조의 죄를 범하여 사람을 상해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삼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사망에 이르게 한 때에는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팔십구 조 과실, 업무상 과실, 중과실 과실로 인하여 제백팔십오 조 내지 제백팔십칠 조의 죄를 범한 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업무상 과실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제백팔십오 조 내지 제백팔십칠 조의 죄를 범한 자는 삼 년 이하의 금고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제백구십 조 미수범 제백팔십오 조 내지 제백팔십칠 조의 미수범은 처벌한다. 제백구십일 조 예비, 음모 제백팔십육 조 또는 제백팔십칠 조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예비 또는 음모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